안녕하세요. 오늘은 월요일입니다. 월요일 아침입니다. 아침 지금 여덟 시 십오 분이고 날씨가 맑고요. 오늘은 칠월 육일, 아, 칠월 육일입니다. 요 며칠 새 그, 그 신문하고 방송 그 뉴스를 재밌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그 길레인 맥스웰이 그 체포된 과정, 과정 그걸 보는데 모든 까십거리 내지 까십거리, 그 다음에 이제 그 신문의 그 옐로우 페이지에 뭐 등등, 그 다음에 이제 뭐 메인 언론에서도 그렇고 아주들 아주들 그 재밌게 다루는 것 같아요. 길레인이 그 뉴햄프셔에서 그 체포됐는데, 체포돼서 지금 거기 자기가 살던 데 바로 한 이십 분 떨어진 데서 그 지금 거기 그 동네, 그 동네 그 jail에 지금 갇혀 있는데, 이제 뉴욕 그 시티로, 뉴욕 시티의 그 jail로 이송을 한답니다. 바로. 그래서 다음 주에 벌써 이제 그 뭐 기소해가지고 이제 법정에 서게 된다는데요. 어, 그 길레인이 살아온 거를 보면은, 어, 그 상당히 그 사교계에 아주 그 잘 나가는, 음? 그런 매력적인 여자였어요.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그런 사람을 이제 잡아들이고 그 이제 감옥에 넣고 하는데, 또 많은 사람들은, 어, 예전에 길레인한테 느꼈던 그 흙수저들 같은 사람들 약간 박탈감 가지고 이제 또 아니면 못 가진 거에 대한, 아, 뭐 그런 거에 대한 그 뭐라 그러나 보상 심리라고 그럴까. 그래서 이제 길레인이, 아, 잡혀가 들어간 것을 많이들 흥미롭게 재밌게들 이제 그 보는 것 같아요.
뭐 길레인 같은 경우 개인적으로 태생도 좋고 어, 또 영국 그 패스포드 갖고 있고 미국 패스포드도 갖고 있고 어, 영국에서 또 굉장히 잘 살았는데 이제 물론 갑자기 이제 굉장히 가난하게 돼서 이제 미국으로 왔지만 오자마자 일 년 만에 뭐 미국 사교계에서 뭐 상당히 그 돋보이는 어? 그 사람으로 이제 컸고, 그 다음에 하여튼 돈도 많았고 좋은 집에서 살았고 어, 대단한 사람들하고들 교우들 하고 뭐 참하고 어? 스마트하다고 그러니까. 근데 하여튼 제프리 앱스틴하고 만나가지고 그 사람을 이용했는지 자기가 이용당했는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운명이 꼬여서 지금 이제 에프비아이한테 잡혀가지고 jail에 갇힌 신세가 됐는데, 어, 지금 이 길레인을 이제 잡아가지고 넣은 사람들의 그 면면하고 뭐 인터뷰 텔레비에 나오는 거 보면은 길레인은 이제 살아서는 감옥에서 못 나올 것 같아요. 뭐 저 제프리 앱스틴처럼 자살을 하든지 자살을 당하든지 뭐 가석방도 없을 것 같고 보석도 없을 것 같고, 그 사람이 어, 길레인이 진 죄가 중하다 그러는 거예요. 중하다 그러는 게 주로 이제 그 미성년 약취, 뭐 그 다음에 미성년 그 성착취, 알선 뭐 등등 아마 그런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한두 가지의 추가적으로 무슨 아, financially 뭐 어떻게 뭐가 잘못됐다 그런데 그거는 아마 추가적으로 들어간 그 혐의, 아, 제목 혐의 같고, 이제 주된 거는 미성년 그, 어, 착취, 유혹, 알선 뭐 등등 뭐 그런 비슷한 것 같아요. 그걸로 해서 이제 삼십오 년 정도 어, 징역이 예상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.
제프리 웹스틴이 먼저 잡혔었죠. 먼저 잡혀가지고 감옥에서 이제 죽었는데 자살을 했다고 이제 뭐 하는데, 또 뭐 요새는 음모론이 많으니까 뭐 자살을 당했다 하여튼 그래요. 그 자살을 당했다고 나오는 그 그거는 뭐 배경은 제프리 웹스틴이 아주 굵직굵직한 대단한 사람들하고 이제 그 이 교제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제프리 웹스틴이 앱스틴이 뭐 뭔가 같은 폭로라고 그럴까, 뭘 하든 뭘 말하면 다칠 사람이 아주 대단한 사람이 다칠 사람이 많았어요. 그래가지고 그 jail에 가, 갇힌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 자살을 했어요. 그, 그 이제 아주 그, 그 대단한 사람들은 이제 안도의 한숨을 좀 했죠. 아, 이제 뭐 이제 어? 그 뭐라 그러나 당사자라고 그러나, 당사자가 죽었으니까 이제 무슨 일이 있어도 오리발만 내밀고 아 걔가 거짓말 한 거다 하면 될 텐데, 요번에 이 길레인이 다시 잡혀가지고 어? 아니 다시 길레인이 다시 뭐 불거나 아 뭐 이러면은 또 그 사람 아주 뭐, 아 모르죠. 뭐 다른 사람들까지 감옥에 가야 될 입장일지도 모르죠. 지금 하여튼 그 상황이에요. 어, 뭐 누구야 그 프린스 앤드류, 뭐 빌 클린턴, 케빈 스페이시, 뭐, 어? 뭐 대단한 사람들 다 이 제프리 앱스틴하고 뭐 다 사귀, 사귀고 뭐 그 제프리 앱스틴 그 뭐 별장 뭐 맨션 이런 데들 놀러들 가서 자고 뭐 다 그랬는데, 하여튼 길레인이 뭐를 알지 모르겠지만 몰라도 예를 들어서 무슨 뭐 plea bargaining을 해가지고 좀 일찍 풀려나고 싶으면은 뭐 뭐라도 하겠죠. 뭐라도 하든지 이제 누군가는 뭐라도 못하게 하든지 또 어 뭐 어떻게 뭐 자살을 시키든지 그렇다고 하는 또 음모론 비슷한 것도 또 나오겠죠.
그럴 것 같아요. 그 사람들이 아주 뭐 곰모술수에다가 돈, 권력 모든 게 이제 합쳐진 그 드라마가 <laughs> 펼쳐지니까 항상 실화가 드라마보다 재밌다고, 아, 훨씬 재밌는 그런 상황이, 예? 지금 막 벌어지니까 뭐 아주 뭐 시리즈로 재밌게 앞으로 한 못해도 한 육 개월 정도는 그냥 그 사건 전개되는 거 보고 아주 뭐 재밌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여튼 나도 기대가 됩니다. 진짜 길레인이 어느 정도 역할을 했는지, 제프리가 뭐 다 했는지. 어, 제프리가 그 카리스마가 있고 뭐 스마트하고 참하고 뭐 제프리는 뭐 자기가 어? 맘 먹으면은 모든 사람 어떤 사람이라도 자기를 좋아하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고, 길레인도 그거 못지 않을 것 같아요. 그 여러 가지 그 대화의 형태를 보면은 상당히 어? 어, polite하고 조심스럽고 어, 스마트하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잘 하는 사람인데, 어, 제프리의 모든 죽, 죽었으니까 제프리가 제프리한테 모든 죄를 뒤집어 씌, 씌우고 죽은 사람은 말이 없다. 저기 빠져나오려고 하지 않을까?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지금 뭐 변호사도 아마 <laughs> 상당히 막강한 사람을 썼을 테고, 어? 그 다음에 유일한 모든 거를 얘기해 줄 사람은 죽었고, 그 다음에 자기가 뭘 어떻게 얘기하냐에 따라서 어? 그 커다란 유명, 유명인들의 그, 어? 생사여탈권을 자기가 갖고 있는 정도니까 대단하죠. 기대해 봅니다. 자, 이상입니다.